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0절에서 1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75페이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375페이지 야고보서 4장입니다. 10절에서 14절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야고보서 이 4장 말씀의 핵심 구절을 꼽으라면 우리가 좀 전에 읽은 10절입니다. 10절 말씀. 오늘 야고보서에 많은 문제가 나오는데 그 중에 모든 것이 사람의 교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이 가장 중요합니다. 보십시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이것이요, 영적인 원리입니다. 낮추어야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전혀 흔들리지 않는 높아짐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말씀의 좋은 영적인 모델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늘 그 보좌, 그 거룩한 보좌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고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 자체가 한없는 낮아지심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하나님은 높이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만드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사울왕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동안 보았던 사울왕, 스스로를 높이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십니다. 그리고 자기를 낮춘 다윗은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누가복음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내가 이미 높아지는 상태에서는요, 하나님은 더 이상 나를 높이지 않으십니다. 왜냐? 그렇게 되면 너무 교만해지니까요. 나를 위해서라도 하나님이 나를 높이지 않으십니다. 낮아져야 높아지시는 겁니다. 만약에요, 여러분 누군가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면 있다면 그 사람은 적어도 그 정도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겁니다. 자기가 그만큼 높아져 있다는 것을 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낮출 수 있는 겁니다. 자기를 높이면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자기를 높이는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는 항상 다툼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나는 높고 다른 사람 다 낮아지게 보니까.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4장 1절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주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것이 다 교만한 마음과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자, 내가 너무 높아져 있기 때문에요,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이 낮아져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부족함이 보이는 것이고 마음에 안 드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교만은 모든 죄의 근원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 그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죄도 사실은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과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죄의 근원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단이요, 우리 마음의 약점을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무엇에 잘 넘어가는지 알고 있습니다. 사단이 어느 날 갑자기 와서 나와 전혀 상관없는 것으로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약점을 가만히 잘 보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그 약점으로 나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정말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만을 늘 경계합니다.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늘 경계가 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나를 늘 낮추며 겸손하게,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 우선은 내가 부족한 사람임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겸손의 여지가 생기는 겁니다. 내가 많이 알고 있고 경험도 많이 했고 똑똑하다 생각하는 사람은 참 겸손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도요, 예수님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하는 것이 틀렸다는 겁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이 가르치려 합니다. 교만한 사람의 공통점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알고 있다고 하는 것들이 앞으로 내가 알아야 하는 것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도 내가 모르는 걸 많이 알고 있습니다. 다만 드러내지 않을 뿐입니다. 그럼 우리가 교만할 수 없습니다. 나도 잘못할 수 있고 나도 실수할 수 있다는 것에서 겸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당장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겪을지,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많이 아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저 우리는 겸손하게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죠. 14절입니다. 시작. 내일 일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껴있어서 많이 있는 것 같아도 햇빛 한번 쬐면 안개는 어느새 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정말 부족하죠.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에는 겸손한 자로 마땅히 살아야 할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합니다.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그리고 12절의 끝부분에 보니까요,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우리는 누군가를 비방하거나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보면 부르실 때 여러분, 그들이 완벽해서 부르셨습니까? 아니죠. 그들이 부족함이 있은 거 예수님이 아셨죠. 그러나 가능성을 보고 부르신 겁니다. 순수함과 믿음의 가능성 보고. 약점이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약점이 아니라 그들의 강점을 세워주기 위해서 부르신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점 보면 끝이 없죠. 다른 사람의 약점을 보면 우리는 기도해 줘야 되고요. 그들의 장점을 보고 세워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제자들 보면서 그들의 지금 모습이 아니라 앞으로 되어질 모습 보고 믿음으로 바꾸어질 모습 보고 그 기대감으로 부르신 겁니다. 그럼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 대할 때나 나 자신을 볼 때나 지금 모습 보고 실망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되어질 모습 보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겁니다. 그들을 세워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뀔 것은 내가 믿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끊임없이 우리는 배우는 겁니다. 나보다 경험 많고 나보다 많이 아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 다 존귀한 분들입니다. 그렇게 서로 존귀하게 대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29장 23절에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아멘. 나 자신을 먼저 낮추고 겸손히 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나를 먼저 낮춤으로써 오히려 자연스럽게 나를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삶에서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추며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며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내가 아는 것은 그저 일부분에 불과하며 아무것도 아닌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채우고 채워주옵소서. 오늘도 배우겠습니다. 오늘도 순종하겠습니다. 그 말씀 앞에 엎드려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무릎 꿇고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바꿔주실 놀라운 앞으로의 삶을 기대합니다. 다른 사람을 볼 때나 나 자신을 볼 때나 그런 기대감과 믿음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